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에스씨피 재단, 에스씨피 재단 투의 격려 에스씨피들 다 가진 것 같아서 이제 에스씨피 제이에스 에스씨피들을 가지고 실험을 격리할 거거든요. 왜 이러냐 이거. 왜 이래? 갑자기 또 마크가 멈추냐? 뭐야? 왜 이러냐? 오늘따라 왜 이러냐? 일단 공부력도 이 정도 써야지. 좋아. 아, 대기. 좋아. 좋아. 이 공부를 아주 무시무시한 녀석들인 건 여러분들도 알죠. 뭐야? 뭐야? 저리 가! 좋아. 좋아. 되게 좁, 좁지만 어쩔 수 없다. 좋아. 좋아, 거의 다 만들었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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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제, 인데 이 공부력 제이에스 격리하는데 시간이 그리 오래 걸리진 않거든요, 여러분들. 자, 그럼 빨리 빨리 나갑시다. 저, 적어도 학원 갈 시간이기 때문에. 응, 그래도 요즘 학원 시간 늘려졌는데, 에이. 여러분들 학원에서 몇 시간 공부해요? 저는 한 두 시간 반이나 두 시 오십오, 두 시간 오십오 분? 그 정도 공부해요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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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일단은. 근데 공부력 제이에스는 조금 세, 애가. 그 기본 버전 공부력보다. 어, 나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, 기본 버전 공부력이 이길까? 기본 버전 아이스 공부력이 이길까? 저는 아이스 공부력이 좀 더 세지 않을까요? 아이스 공부력이 좀 무서워 보이는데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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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. 좋아. 일단 거의 다 완성됐어. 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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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일단 거의 완성됐고, 앞으로 로블록 영상도 좀 올릴까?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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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거의 다 만들었어. 오케이. 공구육. 이 공구를 아주 무시무시한 버튼을 준비하고. 좋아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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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거의 다 만들어서 공구육 제이에스는 소리, 그 공구육이 그 부끄러워할 때 소리는 안 나거든요? 그 대신 그 얼려버린 기술이 있기 때문에 그 어, 얼려버리면은 그 거의 못 움직이게 되게 있는데 그 얼려버린 기술 진짜 개사기예요. 아, 근데 구성군은 어떡하지? 구성군은 그냥 그냥 버전 격리해야겠다. 백육십 제이에스 아이스거든? 좋아. 좋아.
속부터 달라지는 피부과학.
좋아.
비판톨.
좋아. 완성됐어. 조금만 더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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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뭐지 이거? 뭔 소리지? 제가 컴퓨터 보고 있는데 제가 이상한 걸 들었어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일단 공부력은 오예, 제이에스가 좀 더 현실, 현실 같다. 여러분 잠깐만요. 어, 음, 엄, 좋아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아니 엄마 좀 기다려. 그렇게 사람 기다릴 줄은 몰라. 어? 하마터 엄마 때문에 영상 망할 뻔했잖아. 아, 아직, 아, 아직 안 껐구나.